2020학년도 문과 수능 만점자 서울대 사회학과 홍민영입니다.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대면 과외가 어려운 상황이라서 비대면으로 어떻게 과외를 할 수 있을지 찾아보다가 수파자라는 시스템이 태블릿만 가지고 있으면 편하게 과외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 학생과의 소통도 되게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플랫폼인 것 같아서 수파자를 선택했습니다. 저는 요새 수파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수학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감을 익혀야 되는 과목이다 보니까 태블릿으로 쌍방향적으로 제가 문제를 쓸 수도 있고 학생이 풀이 과정을 쓸 수도 있어서 학생이 풀이 과정을 쓰는 걸 보면서 제가 틀린 것은 있는지 확인해보는 방향으로 과외를 하고 있어요. 저도 학창 시절에 많은 멘토분들과 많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았는데요. 제가 수능 만점을 받은 만큼 이 노하우를 학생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수파자만의 강의실이 있다는 점이 저에게는 가장 큰 메리트로 다가왔었고, 서울이 아닌 지방이나 또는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크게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. 개념적인 부분이나 문제풀이 부분들은 제가 수업 시간에 지도를 해줄 수 있지만 진짜 성적 향상을 위한다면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학원이나 과외 같은 서비스를 받을 여건이 되지 못했습니다. 만약 그 당시에 수파자가 있었더라면 저 같은 여건에 있는 학생들도 질 높은 수업들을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. 멘토와 멘티의 관계가 아닌 그때부터 이제 친한 형 동생 사이로서 수업 내용적인 게 아니라 학교 생활이나 기타 다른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.
저는 고등학교 때 좀 내성적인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학원 수업을 들으면 여러 명이랑 같이 듣는 거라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고 또 과외는 선생님을 여러 명 선택할 수 없어서 아쉬웠는데 그런 점이 수파자에는 보완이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. 열심히 했다는 뜻이니까 그만큼 맛있는 밥도 사주고 같이 놀러도 다니러 갈 것 같아요. 저는 영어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 분야에서 너무 높은 목표를 설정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거를 목표 삼아서 했어요. 그렇게 해야 질리지도 않고 오랫동안 꾸준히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학생들한테 제가 실제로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해주고 매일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고민을 해서 공부 양을 설정을 하는 과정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학생들이 온라인인데도 잘 따라오고 오히려 제가 필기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학생과 선생님 모두 이동 시간을 아낄 수가 있어서 그 시간에 수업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